좋은 아침입니다. 아, 벌써 두 번째 날 아침이네요. 아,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제 사무실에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가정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번 어, 미국 방문을 하고 돌아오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제가 밀폐된 이 비행기라는 공간 안에 삼십 시간 이상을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내 안에서도 또 연결되는 다른 비행기 편을 기다리기 위해서 공항에서만 기다렸던 시간이 열 시간에서 한 열다섯 시간 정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제가 타고 왔다 갔다 했던 비행기가 싱가포르 에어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우리 Frankfurt에 와서 잠시 머물렀다가 이 비행기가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여서 제가 그 비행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제 마음 안에 염려가 생겼냐면, 혹시, 혹시, 어, 이 비행기가 싱가포르 동남아시아 쪽에서 오는 비행기여서 제 나름 안에, 제 마음 안에 혹시라는 염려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혹시라는 염려는 어, 내가 이 바이러스를, 어, 감염되면 어떡하지? 이 바이러스 때문에 내가 아프면 어떡하지? 그 염려가 아니었습니다. 혹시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과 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혹시 내가 이, 이 바이러스를 옮기는 매개체가 되면, 전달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 그 염려가 컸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지금 미국을 갔다 온 지 이 주째가 되었는데 아무 증세도 없이, 어, 성도님들도 보시겠지만 제가 참 건강한 상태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어떤 감동을 주셨냐면, 이런 위기의 때를 통과하면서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뭔가를 전해줄 것이 우리 안에 다 있다라는 것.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첫 번째가 염려이고 두려움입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 있는 주를 향한 믿음과 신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우리 안에 염려와 두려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주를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있습니까? 우리 안에 둘 중에 뭔가가 하나가 있는데 분명한 것은 내 사랑하는 사람, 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내 안에 있는 게 전달되고 전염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가짜 뉴스가 나를 통해서 전파되고, 그렇죠. 부정적인 생각, 염려와 걱정이 내 사랑하는 가족과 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전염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를 향한 믿음과 신뢰, 내 안에 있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 나를 통해서 전해지고 전파되는 그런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둘째 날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싶은 말씀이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우리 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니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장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여러분, 이 부분을 제가 읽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말씀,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렇죠? 유대인들의 정결의식법을 따라 우리가 손을 깨끗하게 씻는 건 아니지만 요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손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씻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손만 깨끗하게 씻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더러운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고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또한 이것을 다른 분들에게 전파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모습을 바리새인들이 보게 되는 것, 서기관들이 보게 되는 거죠. 종교인들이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 전통, 이 정결의식법을 따라 손을 씻지 않고 먹는 제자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정말 더러운 건 우리의 손이 아니라는 거죠. 내 속에서 나오는, 내 속이 죄로 물들어져 있는 내 속이 정말 더럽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 우리의 손만 깨끗하게 씻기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기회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죄로 물든 우리의 마음을, 죄로 물들어 있는 우리의 온 삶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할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죠. 우리 겉은 씻고 꾸미면 깨끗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속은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주님의 정결케 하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 주님이 고르반 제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소 두 마리 중에 내가 이 한 마리는 하나님을 위해 드립니다 라고 고르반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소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죽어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죄성을 가지고 있는 내 마음은 어떤 소가 죽었다라고 스스로 생각할까요? 그렇죠. 하나님께 드린 게 죽어버렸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내 것은 내가 가질 수 있게. 이게 죄악된 우리의 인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이 종교인들이 바로 고르반 제도를 이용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녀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잘 섬겨드리는 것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땅히 섬겨야 드려야 되는 것까지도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있냐면, 이건 하나님께 고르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섬길 수 없다라고 핑계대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 주님이 지적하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의 겉과 속이 정말 깨끗한지. 그렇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걸 소홀히 하지 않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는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하고 부엌일도 합니다. 청소도 열심히 돕습니다. 그런데 시집에 가면 전혀 도움의 손길을 주지 않는다면 가정일을 소홀히 한다라면 그것도 문제겠죠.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교회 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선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데 학업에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문제겠죠. 그런데 학업에 열심히 하지 않고 내가 가정일을 도울 수 없는 게 교회에서 너무 많이 수고하고 와서 내가 피곤해서 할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걸 우리 주님이 지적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온 삶과 힘을 다해 사랑하고 섬겨야 됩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읽고 싶은 성경 구절이 어디냐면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는 겉을 깨끗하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 손을 깨끗하게 하려고 하고 우리 주변을 청결하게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겉뿐만 아니라 우리 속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청결하게 깨끗하게 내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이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 구별된 마음을 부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겉만 깨끗하게 하고 화려하게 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죄로 물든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놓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 우리 하나님의 깨끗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만 정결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에도 우리 하나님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